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부르심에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날마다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것은 응답하면 그 뒤에 책임도 지신다는 말씀을 전제로 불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나는 얼마나 기쁨으로 즉각 자발적으로 응답하면서 살아가는가. 오늘 예레미야의 부르심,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불러주셨을 때 그것이 부담스러워서 주저했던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고요. 또 주저하고 있는 우리들과 예레미야를 비교할 수 있을 정도의 급은 아니지만 예레미야도 주저했다는 것을 보면 또 위로가 되기도 하는 그런 말씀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하고 비슷한지도 모르겠어요. 자기 운명을 주체적으로 개척하거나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제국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들을 구상해야 되는 그런 연약한 나라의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7세기 초나 또 6세기 말 유다 상황을 살펴보면 우리나라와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장 1절에 보면 제사장 아들 예레미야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나름 맥락이 있다는 것이죠. 신앙의 맥락이 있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또 그 당시 상황을 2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유다왕 요시야 13년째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요시야 왕 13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해서 3절에 보시면 시드기야 11년까지 활동을 한 그런 예언자 예레미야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상황이 이 아시리아 제국이 무너지고 바벨론 제국이 새로 패권을 장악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국이 팽창하면서 유다에게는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하고, 나름 유다 입장에서 보면 그 압박 속에서 뭔가 정책을 세워야 되는 그런 기로에 서 있던 시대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팽창 정책 때문에 유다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팽팽하게 둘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상황도 지금 보수, 진보, 극단적인 이 분열의 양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도 한쪽에서는 이집트하고 동맹을 맺어서 바벨론하고 맞짱을 떠야 된다, 이런 입장이 한편에 있었고요. 다른 한편에서는 이게 너무 무모하다. 제국하고 맞닥뜨려서 좋은 일이 뭐가 있겠는가. 우리가 피해를 입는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중간 노선을 지키면서 미래를 내다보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여론은 어느 쪽으로 흘러갔는가 생각해보면 이 이집트와 군사동맹을 맺어서 바벨론을 격퇴시켜야 한다, 이 강경파 주장을 이제 받아들인 것이죠. 그것은 왕 자신의 판단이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 주변에 있었던 권력가들, 귀족들의 압력에 굴복한 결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주체적으로 자발적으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할 수 없는 아주 혼란한 시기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시기에 예레미야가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이 부르심에 직면한 예레미야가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또 그 심정 가운데 왜 주저했는지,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설득하시고 다시금 그 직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시죠. 오늘 예레미야를 예언자로 불러주셨어요. 이 부르심에 대한 오해가 있죠. 우리는 부르심을 받으면 목회를 해야 되고 신학교를 가야 되고 이렇게 좁은 의미에서 부르심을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좀 많습니다.
사실 이 부르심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불러주신 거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 함께 말씀을 듣는 것, 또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 예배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다는 것, 선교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선교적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선교적인 삶을 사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전제로 한 것이에요. 근데 부르심은요, 응답이 있어야 실효성이 있는 거죠. 아무리 불러도 응답하지 않는 한 이 부르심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그때그때 적극적으로 응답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부르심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을 때에 이 죄라든지 죽음이라든지 뭐 사탄이라든지 구원이라든지 이 개념이 상당히 깊은 내용들이 있는데 사실 이게 일상 용어가 아니고 굉장히 추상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이 신앙을 가진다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부르심도 마찬가지죠. 부르심을 너무 축소시키거나 부르심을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이 부르심을 진짜 하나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그냥 음성 들려주시듯이 그렇게 보여주시는 그 계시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는 왜 하나님께서 안 만나주시냐고, 나에게는 왜 부르심이 없냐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르심의 차원이 그만큼 내가 인식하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경험의 스펙트럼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부르심은 역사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이 상황과 개별적인 것이 아니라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것이고요. 그 부르심이 어떤 특정한 직업군에 제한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르심, 영어로는 콜링이잖아요. 독일어는 Berufen이에요. Berufen, Beruf, 예? 직업, 부르다. 그러니까 부르심은 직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 소명설이 나온 것이죠. 종교개혁적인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가지는 직업들 있잖아요. 그 다 역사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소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뭐 죄를 짓거나 다른 사람을 해하거나 이런 것들은 직업이라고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사회 속에서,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은 정말 그것이 사명과 연결이 되고 그것이 사역과 직업으로 연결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맥락을 이해를 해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가 응답하는 삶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추상적인 부르심인데 그것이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내가 응답함으로 열매를 맺을 것인가, 이런 사실 반성적인 이 과정이 필요한 것이에요. 저는 참 그 목사가 됐는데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 교회를 다니고 한 1년 고등학교 때요. 그리고는 세례도 받지 않았는데 신학교 가겠습니다, 목사 되겠습니다 라고 제가 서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어요. 저희 집안에서는 예수 믿고 미쳤다라고 뭐 난리가 났고, 교회에서조차도 아니 예수 믿은지 성경을 얼마나 안다고 얼마나 주님의 부르심이 강력하다고 느꼈는지는 모르지만 이걸 어떻게 신학교 추천을 해야 될지 가라고 해야 될지 말려야 될지 이게 모르는 아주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제가 부르심을 확신한 것은 그 당시에 뭐 돈도 없었어요. 등록금도 없었는데 제가 신학교 간다니까 저희 교회 그 뭐 작은 교회죠. 그 교회에 찬양대를 지휘하시는 지휘자분이 저에게 등록금의 반을 이렇게 몇몇 분들한테 걷어가지고 서울로 가야 큰 사람이 된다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면서 나머지 반은 목사님 찾아가서 좀 재정 후원을 받아서 신학교 가는 게 좋겠다 해서 권면까지 해주셨어요. 그래서 담요 하나 들고 이제 서울에 가게 됐고, 또 신학교가 뭐 어디 있는지 뭐 우리 그렇잖아요. 그 교회를 다니지만 그 교단이 뭔지 또 그 교단과 관계된 신학교가 뭔지 뭐 19살짜리 20살짜리가 뭐 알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우리 교회 부목사님이 오셨는데 이분은 어느 대학교 국문학과를 나오시고 신학대학원 3년 하시고 이제 목회자가 되셨어요. 근데 저에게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서울에 가면 신학교 있는데 거기 세 과가 있다. 신학과, 기독교 교육과, 교회음악과가 있는데 기독교 교육을 하면 좋겠다. 저한테 그렇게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교사에 대한 꿈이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연결되면서 아, 기독교 교육과가 있구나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입학을 하고 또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근데 그 부르심이요, 계속 좋아지고 그것이 보상이 되고 그것이 뭐 나름 어떤 성공적인 경험과 연결되면 이게 강화되잖아요. 그 부르심이 아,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우, 서울 올라와서 한 달 생활비가 5만 원이었는데요. 책 몇 권 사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맨날 굶고 건강은 악화되고 쪼들리고 뭐 학기 지날 때마다 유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고 이런 삶을 계속 산 거예요.
근데 예레미야도 보면요, 지금 부르심 앞에 거부하고 변명을 하잖아요. 저는 제가 그냥 불러주셨는지 잘 모르지만 불러주셨다고 확신하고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서원을 했는데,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성별해 주시고 또 내가 너를 알았다 아주 강력하게 지지해 주시고 내가 너를 예언자로 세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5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그 반응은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십시오. 나 예언자 직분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너무나 무기력하고 또 그 정도 급이 되는 자격이 되는 사람 아닙니다. 나는 아이라서 말할 줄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 나이가 어려서 그렇다는 뜻이라기보다는, 말 솜씨가 없다라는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내가 말해도 사람들이 듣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이 인정해 줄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자기가 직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주저한 것이죠. 모세도 그랬고요. 이사야도 그랬고요. 기드온도 그랬어요. 근데 그 부르심 앞에 응답을 한다고 해도 길이 쫙 풀리면 좋겠지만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평생 그냥 두드려 맞고요. 그냥 듣는 사람도 그냥 거절하고요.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 이런 별명이 붙어 있는 사람이 예레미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부르심이 좋다고 우리가 그 부르심의 응답을 하는데 그 부르심이 뭔가를 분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예수님도 제자들 다 사람 낚는 어부로 불러주셨지만 3년 만에 다 자기 생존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거 만류하기도 하고요. 십자가 지시기 위해 끌려가실 때 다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했잖아요. 저도 힘들고 어려우니까요. 이게 하나님 불러주셨나? 이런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신앙을 갖고 가지만 이것이 이성적인 영역에서 신학적인 반성과 성찰의 과정이 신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잖아요. 굉장한 상상력도 필요하고 또 교리화된 우리의 지식도 어떤 면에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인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내가 알고 있었던 기존의 생각들 또 교리 이런 것들에 반하는 또는 거기에 저항하거나 또 전혀 다른 이야기들을 내가 수용하면서 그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내가 다시금 나의 신앙을 선택해야 되는, 다시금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응답해야 되는 순간들이 몇 번 있더라고요.
목사 되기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20살에 이제 신학교에 갔는데 30살이 돼서 이제 목사가 돼야 되는 그 안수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진짜 내가 목사가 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목사 되기 위해서 신학교 갔고 예수 믿는 게 너무나 좋아서 죽어도 목사 되고 싶습니다 하고 서원을 했습니다만 목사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힘든 일인지를 그 목사 안수 직전에 또 경험하니까요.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이 정말 사뭇 이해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는 누구나 자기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우리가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 한계를 아신다. 우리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 부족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설득하셔가지고 다시금 그 직분 직임을 책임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위로와 동행하심과 구원을 약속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손을 내밀어서 예레미야 입에 대시는 거예요. 내가 내 입에 내 말을 두었다. 아, 너무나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말로 설득하고 말로 리더십을 가지고 말로 지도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모세도 보세요. 내가 말이 느려서 하나님 부르심 앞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 그 말에 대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이사야를 보세요. 이사야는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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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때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부정한 입술에 대한 인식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죄인인 입술로, 부정한 입술로, 더러운 입술로 어떻게 그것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처절한 자기 반성이 있었던 거죠. 그때 천사가 그냥 입술을 찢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부르심에 응답한다는 것은 정결한 입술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없는 거죠. 저는 연예인 중에 유재석 씨를 좀 좋아하는데요. 이분이 험담을 하는 것도 싫어하고 듣는 것도 싫어한대요. 이런 말을 그분이 이렇게 했더라고요. 칭찬은 발을 가지고 걸어다니지만 험담은 날개를 가지고 날아다닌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험담을 하는 사람이나 험담을 듣는 사람이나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험담을 즐길 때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 뒷담화하면서 사실 이러쿵저러쿵 남의 인생에 쉽게 개입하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자, 우리가 지도자가 된다는 것, 하나님 앞에 내 입술이 선하고 아름답고 정결한가? 이 질문부터 우리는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응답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입에 대고 나의 입을 거룩하게 만들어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셔야 그걸 직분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뜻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달하는 매체, 중간의 도구지 나는 사실은 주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말씀 전하면서 인기 좀 있다고 사람들 좀 따른다고 예수님이 받아 누려야 될 그 영광을 자기가 취한다면요, 완전히 착각하는 착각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내용은 뭐냐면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건설하고 심기 위함이다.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를 6개의 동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농사와 관련된 용어, 건축과 관련된 용어, 군대에서 쓰는 용어 6개를 쓰고 있어요. 근데 4개는 부정적이고 2개는 긍정적이에요. 그 심판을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죠. 살구나무 가지 환상을 얘기하잖아요. 지켜본다는 거예요. 살구나무라는 것과 본다는 이 동사가 어원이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현실을 지켜본다는 거예요. 지금 제국 속에서 이 유다의 존재가 살아남을 것인가 멸망할 것인가 기로에 서 있는 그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지켜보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끓는 가마 환상이 나와요. 이 끓는 가마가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기울어가지고 그 끓는 물이 흘러 넘치게 되면 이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표징이잖아요. 그 예언자는 미래에 다가올 심판을 확신 있게 선포하는 것이에요. 문제는 뭐예요? 듣는 사람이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거예요. 그 당대도 마찬가지였죠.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결국 예언자 예레미야를 어떻게 합니까? 두드러 패고 막 학대하고요. 감옥에 갇혀놓고. 그러니까 예언자는 예언자 자기 사명을 수행해야 되니까 그 일을 하기에는 너무나 힘들고 하니까 계속 눈물만 흘린 거잖아요.
자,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약속을 선포하십니다. 책임져 주십니다. 힘들고 억울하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응답하는 자를 책임지신다는 말씀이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원인은 뭡니까? 오늘 16절에 보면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분향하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을 절하고 우상숭배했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이유 없는 심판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저버린 거예요. 말씀을 선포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그대로 전했지만 극심한 저항에 직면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입을 가리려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동맹을 해가지고 바벨론에 저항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나라 살 길이다라고 했던 강경파를 지지했던 왕들이나 어쨌든 그 당시의 여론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했거든요. 너희들 망한다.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그 유다의 왕들, 족장들, 제사장들 다 들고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심하게 예레미야를 박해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18절에 보시면요, 백성들 앞에서 예레미야를 견고하게 하신다 하시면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직업, 직분, 직임, 책임 이런 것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도 주셨고 사명도 주셨고 그건 소명으로부터 부르심으로부터 비롯돼서 우리의 구체적인 사역, 우리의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셨어요. 근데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옳고 선한 일을 할 때마다 사실은 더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예요. 환난과 핍박을 무지무지 평생 동안 경험하잖아요. 아마 부르심에 내가 왜 응답했나 막 후회 막심했을지도 모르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를 파송하시고 그 부름받은 것에 응답한 그 예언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견고한 성읍, 쇠기둥처럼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평생 동안 또 주장하고 경험한 그 놀라운 약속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사실, 우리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즉각적으로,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자발적으로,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선한 종들, 주님 앞에 열매 맺는 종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종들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